드디어 사총사를 모두 모았습니다. 모남희. 이름이 너무.
좋은 싫어.
첫 번째 모남희. 여기 주인 있음이라 써있어. 주인 나. 어 뭐야? 이게 화이트데이 기념으로 나왔던 거여서 젤리랑 이런 게 있나봐. 어, 초코볼. 어, 많이도 주네. 오, 귀여워.
두 번째 모남희.
어? 어, 귀여워. 어, 뭐야? 이거 뭐야?
세 번째 모남희.
점점점 커지고 있어. 아, 안에 뭔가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. 설마 간식? 헉, 맛있어. 오! 맛있어. 여행 갈 때 아이패드 챙겨갈 때 여기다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. 달아주면 더 귀엽다.
마지막 모남희.
제일 커. 뭐야? 뭐야? 가나 초콜릿? 아몬드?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나 만족할래. 검정 봉다리가 들어있네요. Reusable 파우치래요. 다 들어가네. 오케이. 끝! 안녕.